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우입니다. 땅속의 보물로 불리는 감자는 담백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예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감자에는 각종 비타민과 단백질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도 풍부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런 감자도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영양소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 건강상 이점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자와 같이 먹으면 위장 건강과 치매 예방 등 보약보다 더 좋은 최고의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감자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아르기닌 성분은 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들은 궤양의 출혈을 막아주고 손상된 위 점막에 소염작용을 하여 위염과 위궤양 개선에도 효과적인데요. 또한 감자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 과다로 생길 수 있는 위장질환의 증상 완화에도 좋습니다. 영국 맨체스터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감자의 풍부한 아미노산과 비타민 비군은 위궤양과 속쓰림을 유발하는 특정 박테리아를 사멸시켜 증상 개선과 회복에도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담백하고 구수한 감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아서 먹고 있지만 위장 건강을 생각한다면 앞으로는 이렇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사과와 함께 생으로 갈아서 마시는 것입니다. 감자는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을 때 유효 성분들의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감자에 풍부한 각종 비타민과 아르기닌, 칼륨 등의 성분은 열에 약하거나 수용성이기 때문에 삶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또한 사과와 감자를 같이 먹으면 사과가 위산 분비를 촉진하면서 감자에 함유된 비타민 비군의 일종인 리보플라빈의 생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리보플라빈은 비타민 씨와 함께 소화불량 개선은 물론 혈압을 낮추는 효능도 있습니다. 감자 사과 주스는 감자 한 개와 사과 반 개, 그리고 물 한 컵으로 만듭니다. 감자와 사과는 믹서에 갈기 편하게 깍둑썰기로 썰어주고 감자의 경우 십 분 정도 물에 담가 전분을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준비한 재료를 믹서에 넣고 충분히 갈아 아침에 한 잔씩 마신다면 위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드럽고 상큼한 감자 사과 주스로 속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과 감자에는 뇌세포의 노화를 막고 기억력을 높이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감자에는 뇌의 대표 영양 성분 중 하나인 포스파티딜세린이 함유되어 있어 노화와 스트레스로부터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아줍니다. 이 성분은 뇌의 신경세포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뇌 전체 인지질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신경 전달 촉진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신경 전문학자들의 공동 연구에 따르면 십이 주간 매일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기억력은 십삼 점 구 년, 인지능력은 칠 점 사 년 더 젊어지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계란에 풍부한 레시틴 성분도 기억력 향상과 뇌의 노화를 늦추는 성분인데요. 특히 이 성분은 계란 노른자에 풍부하여 하루에 계란을 한두 개씩 꾸준히 먹는다면 언어와 인지능력 향상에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계란과 감자를 삶아서 아침에 하나씩 간편하게 먹는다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감자와 계란은 아침 빈속에 먹어도 속에 부담이 없고 위 건강을 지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감자에 풍부한 폴리페놀과 아르기닌 성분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 위 점막을 보호하고 세포 변성을 막아줍니다. 이런 성분들은 소화불량은 물론 위염과 위궤양 등 각종 위장질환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감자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여 아침 배변 활동을 도와 위와 장을 더욱 편안하게 해줍니다. 또한 감자에 풍부한 칼슘 성분은 위산과 위액 분비를 조절하여 감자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속쓰림 완화에도 좋습니다. 아침 식사로 감자와 계란을 맛있게 드시고 몸과 마음 건강을 모두 지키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유입니다. 감자와 우유는 서로 부족한 영양소를 충족시켜주는 좋은 조합 중 하나입니다. 감자에 부족한 비타민 A와 칼슘 성분은 우유가 보충해주고 우유에 부족한 비타민 C는 감자가 채워주는데요. 우유의 유당과 감자의 섬유질 성분은 몸속에서 같이 작용해 변비 개선 효과가 뛰어납니다. 감자만 먹을 때 느껴지는 퍽퍽함과 목막힘을 우유 한 잔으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으며 영양 보충과 고소한 맛까지 더해지니 꼭 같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애호박입니다. 감자와 애호박을 같이 먹으면 이뇨작용이 활발해져 체내 노폐물 배출에 효과적입니다. 애호박의 구십 퍼센트, 감자의 칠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인데요. 풍부한 수분은 붓기와 열감을 내려주고 이뇨작용을 통해 원활한 신진대사를 도와줍니다. 애호박의 당분은 소화 흡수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감자의 퍽퍽함과 소화 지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애호박과 감자를 이용해 카레나 국을 끓인다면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감자와 같이 삶거나 쪄서 먹는 단짝과 같은 존재입니다. 감자는 섬유질과 칼슘, 비타민씨가 풍부하지만 단백질과 지방은 부족한데요. 하지만 이런 감자를 고구마와 같이 먹는다면 고구마의 단백질과 지방의 섭취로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달콤함과 감자의 담백함이 더해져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 영양의 균형도 맞출 수 있으니 감자를 먹을 때 고구마도 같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감자와 같이 먹으면 우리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다섯 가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음식과 감자를 기호에 맞게 꾸준히 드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자는 하루에 두 개만 먹어도 비타민씨 권장량을 모두 충족시키니 과섭취보다는 두 개 이하로 적당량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